미니굴착기 브랜드 비교편. 미니굴착기 어떤 브랜드를 고를지 고민되시죠? 지금부터 국내에서 판매 중인 미니굴착기의 종류와 특징, 그리고 요즘 뜨고 있는 모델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미니굴착기 시장은 여전히 일본 브랜드가 강세입니다. 히타치, 얀마, 코벨코, 구보다 등이 대표적이죠. 그 중에서도 히타치 미니굴착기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으며 힘과 정밀한 동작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히타치 지엑스 십칠 유 그리고 지엑스 삼십오 유 모델은 국내 건설 현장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강력한 굴착력, 빠른 동작 속도, 뛰어난 내구성과 중고가치까지 히타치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이유입니다. 국산 브랜드로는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현대인프라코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힘과 정밀성 면에서는 아쉽다는 현장 평가가 있고 중고시장에서도 가격이 잘 방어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유럽 브랜드도 국내 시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바커노이슨, 바브캣이 대표적입니다. 다만 유럽형 조작성은 국내 작업자들에게 익숙하지 않다는 의견이 많고 부품 가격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그런 가운데 볼보가 새롭게 출시한 이씨알 십팔 이 소선의 미니굴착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과 십삼일 경기도 김포 그린중장 비상사에서 볼보 미니굴착기 이씨알 십팔 이 시연 행사가 열립니다. 직접 타보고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볼보는 정숙성과 조작성, 디자인에서 강점을 내세우고 있으며 현장 반응에 따라 국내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한편 중국산 미니굴착기는 저렴한 가격이 장점이지만 성능과 안전성, 내구성 면에서는 아직까지 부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미니굴착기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힘, 내구성, 그리고 중고가치입니다. 히타치는 검증된 안정성을 갖추고 있으며 볼보는 새로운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장에 맞는 최적의 장비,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히타치 미니 굴착기 전세계 판매 일 위 믿어봐요. 히, 히, 히타치 천하장사 공이 육공팔삼 오오칠일.